자, 안녕하세요. 하루 한 문장으로 해석이 쉬워진다의 이박사쌤입니다. 바로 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So profound로 출발했어요. 그러니까 so는 그래서라는 뜻일까요? 옆에 형용사가 붙어 있다는 것에 우리 주목해야 됩니다. Profound 하면 심오한, 심한. 따라서 이때 so는 그래서가 아니라 profound를 꾸며주는 very의 뜻에 가깝죠. Very. 매우 심하다 이거죠. 굉장히 심오하다, 심하다 이거죠. 음. 얘는 주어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형용사니까. 형용사가 하는 일이 뭐죠? 명사 꾸미기, 주어나 목적어 설명하기, 명사 꾸미기, 주목 설명하기, 요거잖아요. 그죠? 그렇다면 얘는 뭘로 온 거예요? 그렇죠. 보어로 온 겁니다. 어? 문장이 보어로 출발했다? 아, 뒤집어졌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동사는 is고 주어는 the extent가 주어겠죠. 정도, 범위 이래 된 거죠. 원래 문장은 the extent is so profound 였죠. 근데 so profound is the extent 뒤집어진 거죠. 그 정도가 굉장히 심하다는 겁니다. 정도, 무슨 정도인데 정도를 거들려고 to which가 왔죠. 음? 이 전치사에 상관없이 which blah blah 나간다. 사물명사 다음에 아하, 얘를 거들고 설명하려고. 맞죠? 그래서 형용사적 덩어리 바로 사 번 공식이죠. 오케이. 여기 전명구로 되어 있습니다. to which가. 그러면 뒤에 완전한 문장 와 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신다? 큰일 나죠. Our sense. 우리의 에, 지각, 그죠? 감각, 의식. 뭐에 대한 의식이에요? 세상에 대한 우리의 의식이 is shaped. 형성돼. 모양이 만들어져. 뭐에 의해서? By media products. 미디어 산물에 의해서 만들어져. Today, 오늘날. 이렇게 된 거죠. 아하, to which부터 어디까지가 덩어리야? 여기 today까지야. Today까지. 여기까지가, 그죠? 요, the, the extent 옆에 달라붙어 가지고 거들려고. 그죠? 그리고 나서는 뭐가 나옵니까? 바로 that이 나옵니다. That, that 보입니까? That 보여요? 그죠? That이 나옵니다. So that 구문임을 알 수 있죠. So that 구문, so that 구문, so that 구문. 이렇게 so that 구문. 그죠? 원래대로 쓰면은 이렇게 되죠. 주어 나오고 여기 동사 나오고 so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 that blah blah 이렇게 나가죠. 그래서 so that 구문이에요. 매우 뭐뭐해서 that 이하다. 그런데 여기서 so 형용사나 부사가 앞으로 튕겨나온 겁니다.
주어랑 위치를 바꾼 거죠. 이렇게. 그죠? 왜? 강조하려고. 그래서 보시면 원래는 the extent is so profound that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근데 뒤집어진 거죠. 자, 그러면 that 앞에까지만 다시 한번 해석해 봅시다. 그래서 굉장히 심하대. 뭐가? 그 정도가. 그 정도가 어떤 정도인데? 우리의 의식, 세상에 대한 어떤 인식, 의식, 저 지각, 이게 형성이 된대. 뭐에 의해서? 미디어 산물에 의해서 오늘날, 오늘날 미디어 산물에 의해서 형성되는 정도가 굉장히 심해서 that 이하다 이거죠. That 속으로 들어갑니다. That 속으로 들어갔더니 콤마를 박으면서 when이 이끌어요. 그리고 tourist 다음에 콤마가 딱 있습니다. 이게 뭐 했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 뭐 했다는 거죠? 삽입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삽입됐다는 겁니다. 요게 지금. 그죠? 봅시다. 삽입된 거. 요렇게. 그죠? 해석해 보세요. 해석. 시작. 우리가 여행을 할 때 어디로? 먼 지역으로. Distant parts로 of the world, 세계에 as a visitor, 뭐로서? 방문객으로서 아니면 tourist, 관광객으로서 먼 지역으로 여행할 때 하더니 that 속의 주어는 뭐가 주어입니까? Our direct experience가 주어죠. 우리의 직접적인 경험이, 그죠? Is often preceded 하더라. 자주 preceded 하더라. 야, 여기서 precede라는 동사에 대해서 알아두셔야 됩니다. precede는요. precede는 무엇을 앞서다, 선행하다 뜻이죠. 무엇을 앞서다, 선행하다. 근데 만약에 이게 주어가 되면 수동태가 되겠죠. Be preceded. 앞섬을 당하네. 무엇에 의해서. 요거 진짜 해석 힘들어요. 왜? 우리말에는 없는 해석이야. 우리말은 수동태가 발달해 있지 않습니다. 영어는 엄청나게 발달해 있어요. 언어적인 차이죠. 그래서 주어가 앞섬을 당한데 뭐뭇에 의해서 해석이 이상해. 원래 위치로 갖다 놓으면 뭐야? 뭐뭇을 앞선다 이거죠. 음? 그래서 여기 보세요. 우리의 직접적인 경험이 종종 앞섬을 당한다는데 이걸 목적으로 해석하면 우리의 직접적인 경험을 자주 앞선다 이 말입니다. 그죠? 뭐에 의해서 앞섬 당한다는데 뭐가 앞선다 이 말입니다. A set of, 일련의 이미지라든가 그리고 expectations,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자주 앞선다 이거죠. 우리의 직접적인 경험을. 그죠? 근데 기대감인데 어떤 기대감이냐 이거죠? 아하, acquire, 습득하다. 목적 없네. 그리고 ed 붙었네. 습득된, 얻어진. 뭘 통해서 얻어져? Through가 이끄는 전명구죠. Extended, 연장된 노출, 즉 장기간의 노출 어디에? Media products, 미디어 산물에 장기간의 노출. 요걸 통해서, 그죠? 그래서 여기 지금 전명구가 through부터 through extended exposure to media products 이렇게 된 거죠. 그죠? 그래서 바로 어, 장기간의 노출을 통해서, 어디에 노출? 미디어 산물의 노출을 통해서 습득된 기대감. 그죠? 일련의 이미지, 기대감. 이런 것들이 앞선다 이겁니다. 그런 것들에 의해서 앞섬 당한다. 말이 좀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능동으로 해석하면 해석이 쉽다는 거죠. precede 다음에 목적 와서 무엇을 앞서단데 얘가 주어 자리로 가는 바람에 수동태가 된 거야. 얘는 앞섬을 당한다. 무엇에 의해서. 그러니까 해석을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얘가 앞선다. 무엇을 이렇게. 그죠? 앞에서부터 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So profound. 굉장히 심하대. 뭐가 정도가 어떤 정도야? 우리의 어떤 의식, 저 세상에 대한 인식, 음? 요게 형성되는 정도가 뭐에 의해서? 미디어 산물에 의해서 오늘날 이 정도가 굉장히 심해서 우리가 저 먼 지역으로 여행할 때 세상에, 세계에 뭐로서 방문객으로서 아니면 관광객으로서 여행할 때 우리의 직접적인 경험이 종종 앞섬을 당한다. 즉 의역하면 우리의 직접적인 경험을 자주 앞선다 이거죠. 뭐가? A set of 일련의 이미지라든가 기대감이. 그 기대감은 어떤 기대감인데? 얻어진 기대감이죠. 뭘 통해서? 장기간의 노출, 미디어 산물의 노출을 통해서 습득된, 얻어진 이런 기대감. 그런 것들이 앞서더라 이거죠. 자주. 오케이. 여기서 해석의 포인트 몇 군데 짚어야 되겠죠? 이거 모르면 해석 못하죠? So profound. 이건 도대체 정체가 뭐냐 이거죠. 음, 그죠? 그래서 so that 구문이더라 라고 하는 것. 그 다음에 extent to which blah blah 이거 형용사적 덩어리 사 번 공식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that 속에 완전한 문장이 들어있는데 that 속에 when부터 tourist까지가 삽입되어 있다는 거. 이런 것에 대한 거. 그리고 여기 precede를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precede가 뭘 앞서단데 수동태로 되어 있단 말이야. 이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마지막으로 acquired 과거 분사가 지금 expectations 뒤에 달라붙어 있는데 왜 달라붙어 있냐? 얘를 거들려고. 그죠? 이 구역 형용사적 덩어리 공식 이 번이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가 오늘의 내용이었습니다. 앞에서부터 쭉쭉쭉 다시 한번 해석을 하면서 완벽하게 내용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 또 새로운 문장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죠? 충분히 여러분도 해낼 수 있다는 거 자신감 가지고 열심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 만들어 드립니다. 실력은. 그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뭐예요? 맨날 이걸 따라오는 거, 놓치지 않고 따라오는 거, 그것만 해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실력은 다 만들어줍니다. 알았죠? 화이팅!